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자연수를 한 개씩 이용하여 다섯 자리 자연수 만들지. 짝수 이거나 이거다. 그럼 짝수 even number이거나 오만 이상이다. 짝수면서 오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짝수 경우의 수, 오만 경우의 수 빼기 겹치는 거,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면 여기에 짝수는 이, 사 이렇게 있겠지. 그러면 이거나 사니까 두 가지. 하나, 둘, 셋, 넷, 사 factorial 또는 오만 이상이 돼야 되니까 오로 시작하면 다 되는 거 아니야?
음.
사 factorial. 그럼 오이면서 짝수인 건 겹쳤으니까 두 번 썼으니까 한번 빼야지. 삼 factorial 두 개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지. Divide by five factorial. 응? 어, 오, 사, 삼 factorial이니까 삼 factorial로 나눠버려 이렇게. 이십분의 얼마? 팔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뭐야? 답은 간단하네. 이분의 일.